코스트코 가실 때 꼭 구매하셔야 되는 건강한 간식과 두 배로 맛있게 드시는 레시피 가득 담아왔으니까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고, 이번 주 할인 정보와 신상품은 중간에 멈춰 어렵게 캡처하지 마시고 영상 제일 뒤 캡처 타임 이용해주세요. 그럼 지금부터 달려갑니다. 따라와! 코스트코 가시면 반드시 사야 하시는 치즈 중 하나를 꼽으라면 파마지아노 레지아노예요. 낱개 소분 포장이 잘 되어 있고 유통기한도 길어 오래 보관 쌉 가능. 우리나라 된장 고추장처럼 이태리 주방에는 파마지아노 레지아노가 꼭 있어요. 감칠맛이 농축되어 있어서 천연 조미료 역할을 하거든요. 포장도 쉽게 뜯을 수 있게 잘 커팅되어 있고 크기는 손가락 두께보다 조금 더 굵고 길이는 두 마디 정도로 한 번에 드시기 딱 좋은 양이라 먹기 편하고 보관도 용이해요. 무방부제에 우유, 소금, 레닌 딱 세 가지만 들어가고 풀 뜯고 돌아다니는 자유방목소의 우유로만 생산하고 십이 개월 이상 숙성시켜야만 나올 수 있다고 해요. 알베르토 씨가 방송에서 생산이 까다롭지만 이태리 사람들이 가장 좋아하고 최고로 여긴다고 말씀하셨네요. 선생님들, 제가 맛 한번 보겠습니다. 우와! 단전에서부터 뜨거운 침이 콸콸 올라오는 것 같고 살짝 소금이 씹히면서 입안에 침이 일 톤 정도 샘솟는 것 같아요. 빵에다 바질 페스토 바르고 레지아노 줄 쫙 세워서 에어프라이기 돌려서 샌드위치에 드시면 레지아노 치즈의 깊은 풍미를 오롯이 느끼실 수 있고요. 안주로도 좋고 스파게티에도 스프에도 떡볶이 간식에도 갈갈갈 해주세요.
갈갈갈! 갈갈갈!
두루두루 굉장히 잘 쓰이니까 꼭 담아오세요. 아주 흡족해요. 코스트코의 메인 식사빵 하나를 꼽으라고 한다면 브런치 메뉴로 좋은 지중해 스타일번 강추합니다. 열 개들이 넉넉하고요. 개당 구백구십 원 정도 하겠네요. 약간 시큼하면서도 담백하고 소금이 들어가 짭짤하지만 자극적이지 않은 심플한 맛의 빵이에요. 빵을 잘라 냉동 보관하고 필요할 때마다 꺼내 드세요. 지중해 번에다 달걀, 토마토, 하바티 치즈, 양상추, 슬라이스 햄, 재료 가득 넣어 샌드위치 만들어도 맛있고 빵을 구워서 올리브유와 발사믹에 찍어 먹거나 크림치즈 발라 먹어도 아주 흡족해요. 특히 지중해 스타일 번에 바질 페스토 바르고 치즈 쫙 깔아서 매직랩에 싸서 냉동 보관하셨다가 브런치에 에어프라이기나 오븐에 바삭하게 구워서 드심 퐁신한 빵과 바질 페스토 치즈 이 조합은 아주 칭찬해요. 방토 넣고 슬라이스 마늘 넣고 냉동실에 잘 주무시고 계시는 알새우 모셔다가 올리브 콸콸콸 붓고 에어프라이 사우나 팍 식히주고 구운 빵에 살포시 얹이가 파마지아노 레지아노 치즈를 갈갈하면 고마 빠마싸기 날리는 맛입니다.
한무 보이소 직입니다. 아주 흡족해요. 매번 코스트코 그릭 요거트는 두 분이 계시잖아요. 그 두 분 말고 한 분이 까꿍 하고 계셔서 바로 모셨습니다. 동원에서 야심차게 준비한 동원 프리미엄 브랜드 덴마크 하이 그릭 요거트인데요. 사백 그램 네 개가 들어있어 나눠 먹기도 좋고 드레싱 만들 때도 마음껏 쓸 수 있어서 흡족해요. 덴마크 락토프리 공법을 적용해 유당 영 퍼센트로 소화가 편하며 단백질 이십팔 그램을 함유해 영양까지 든든한 요거트입니다. 유당 소화 못하시는 분들 아주 희소식이네요. 무색소, 무설탕, 무합성 감미료 등 여섯 가지 무첨가 원칙을 지켜 더욱 건강하게 즐기실 수 있고요. 세계 일 등 덴마크 유산균이 함유되어 있으며 아연과 칼슘 등 필수 영양소를 일일 권장량의 이십오 퍼센트 이상 보충할 수 있어 맛과 건강 모두 챙길 수 있다고 하는데요. 항상 아침에 블루베리랑 그릭 요거트 챙기는데요. 요거트 질린다 싶으실 때 이렇게 드셔보세요. 코 박고 드실 겁니다. 오이는 양쪽 날리고 채칼로 얇게 썰어주세요. 손 조심하시고요. 저는 포크를 꽉 찍어가 썰어줍니다. 수분이 많은 가운데는 제외하고 소금에 십 분 정도 절여줘요. 그동안 크래미는 포크로 잘게 찢어주고 양파 다져서 넣어요. 절여진 오이는 손으로 오이 물기 쭉 짜고 오이랑 크래미, 양파 다진 거, 그릭 요거트, 레몬즙 한 숟가락, whole grain 머스타드는 잊지 마세요. 잘 섞어주시고 바삭하게 잘 구운 빵 위에 만들어준 속재료 듬뿍 올리고 올리브오일 흐르 뿌려주고 발사믹 살포시 얹이고 드셔보시면 음 입에서 장구 소리가 나요. 아주 흡족해요. 매주 업데이트되는 코스트코의 신상 추천템, 세일 정보, 활용법 등이 궁금하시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잊지 마세요. 선텔리안 이십사 멜라 캡처 앰플. 이 앰플은 광고 보니까 삼 일 만에 짙은 기미와의 이별을 시켜준다는디 한번 사볼까나? 닌자 프로 블렌더 듀오. 닌자 블렌더는 더 말하면 잔소리요. 쌀 때 어서 들여봐. 닌자 블라스트 블렌더 올여름 필수템. 강력한 육중 칼날이라 얼음, 냉동과일 싹 깔리고 휴대용 믹서기라 보시면 되겠네요. 샘소나이트 백팩, 지퍼가 많아 수납은 걱정 없고 어깨끈 패딩이 도톰해서 편안하겠어요. 나이키 백팩, 아이들 소품 가방 들면 딱. 엘지 휘센, 스탠드 단독형과 스탠드 벽걸이 세트 가격인데요. 시원하겠다. 고미야 디지털 에어프라이어, 락토조이 구미 젤리, 안에 필링이 진짜 맛있고 유산균 젤리라 화장실 가실 때 편해요. 스팸 클래식, 아는 맛이 더 무섭습니다. 따뜻한 흰밥에 기냥 caramelize 쿠키, 요거는 아메리카노와 한 세트 쿠키입니다. 청정원 태양초 일품 고추장 한식에 이거 없으면 오십 퍼센트 음식이 안 돼불어요. 인텍스 사각 프레임 풀장. 여름에 아이들 여기다 푹 담궈놔요 그냥. 인텍스 공용 풀장. 이거는 유아용인디 정신 차리고 보면 내가 놀고 있는 제품이요. 뉴트리나 애매용 캔사료 이십사 캔. 우리 양선생들 코 박고 드시던데요. 습식이라 양선생들 잘 드시겠네요. 카누 카페 블렌드 원두커피. 아, 이거 마셔봤는데 진짜 일반 카누 맛이 아니고 진한 다크 아메리카노 맛입니다. 강추해요. 스타벅스 미디엄 아메리카노 다크맛 너무 세다고 하시는 분들 자주 찾으시는 커피입니다. 커피에는 치즈케이크 질린디 치즈케이크 먹고 싶어서 커피를 마시는 건가 봐요. 퍼실 어드밴스 젤 세탁세제 황변 자국 냄새까지 딥 클린. 피지도 할인하네요. 세제 필요하신 분들 눈여겨보세요. 샤프란 섬유유연제 오 점 칠 리터 가격 좋네요. 수박주스 이그젝티브 회원은 삼천이백 원 더 할인합니다. 다음 주에도 좀 더 재미난 마트 후기와 세일 정보로 바로 찾아오겠습니다. 이따 또 만나요.